몽아, 밖에 나갈까? 응? 밖에 나갈까? 응? 나가자니까 왜 자꾸 하품을 해? 나가기 싫어? 밖에 나갈까? 밖에 나갈까? 옷 입을까? 응? 몽아, 왜 엄마를 그렇게 봐? 응? 어, 쭈쭈쭈쭈쭈 하고. 몽돌이, 밖에 나갈 거야? 어디 갔어? 야, <laughs> 안 나갈 거야? 응? 안 나갈 거야? 응? 대답을 해봐, 임마. 나갈 거야, 안 나갈 거야? 나갈까? 밖에 나갈까? 옷 입을까, 몽이? 옷 입자. 그래, 옷 입자. 그래, 옷 입자. 몽이 옷 입자. 따뜻하다. 나가자. 옷 입자. 응? 응? 옷 입을 거지? 응? 응? 응, 나갈 거야. 옷 어디 있어? 몽이 옷 어디 있어? 몽이 옷 어디 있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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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이 옷 어디 있어? 응? 응? <laughs> 밖에 나가자. 날이 따뜻하다. 알았지?